할렐루야. 이 저녁 수요예배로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주님의 평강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이 지금 요한을 통해서 계속 주시는 말씀은 7개의 편지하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교회 중에는 이 7교회 중에는 어떤 교회는 칭찬을 받기도 하고 어떤 교회는 칭찬과 함께 책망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교회는 책망만 받은 교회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세상적인 관점이에요. 하나님 보시는 관점이 아니라 세상적인 눈으로 책망받은 것을 마이너스로 생각하고 이렇게 칭찬받는 것을 플러스로 생각해서 점수를 매긴다면 아마도 서머나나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받았으니까 그래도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100점짜리 교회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은, 오늘 우리가 읽은 책망만 받은 라오디게아는 세상적인 판단으로 꽈락이지 않을까 합니다. 책망을 받은 라오디게아 교회는 세상적인 판단으로 보면 60점 이하의 꽈락 점수를 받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교회 또는 교회에 된 여러분들을 스스로 생각하기에 하나님 앞에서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서 내가 몇 점짜리일까? 우리 교회는 과연 하나님 앞에서 몇 점짜리 교회가 될까? 물론 다 100점이겠죠. 하지만 세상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점수를 매겨볼 생각도 한번 해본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부분은 책망만 받았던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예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만 받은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똑같이 책망만 받은 교회가 있어요. 사데교회라고 있었습니다. 전에 함께 살펴봤는데 이 사데교회와 비교해보면 그 교회보다 더 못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사데교회는 그나마 몇 명 적은 인원, 적은 사람의 구원이 합당하다라고 예수님이 평가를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나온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런 성도도 아예 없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그런 완전히 이렇게 낙제 점수이죠. 이러한 책망을 하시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함께 살펴보심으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발견하고 은혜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 것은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미안하지만 토해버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우리 함께 15절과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5절 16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예수님은 아직 라오디게아 교회를 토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너희가 계속 이런 식으로 살면 미지근하게 살면 토해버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토해버리고 싶을 만큼 마음에 들지 않은 상태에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미지근하다는 거예요. 미지근하다. 우리 미지근한 것은 우리 육체에는 사실 좋은 것입니다. 우리 육체가 항온성이 있기 때문에 차거나 이 뜨거운 물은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이렇게 리포트를 본 적이 있어요. 미지근한 것이 몸에 더 좋다라고 하는데 오늘 성경은 그 미지근한 상태에 대해서 별로란 것이죠. 이 말씀을 이 배경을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 배경이 된 것은 라오디게아 교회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는 것에 관계가 있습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북쪽으로 11km 지점에 약 히에라볼리라는 마을이 있어요. 그 도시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온천수가, 뜨거운 온천수가 쏟아져요. 북쪽에는 11km 정도 된 곳에서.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동쪽으로 16km 정도 떨어진 곳에는 골로새, 많이 들어보셨죠? 골로새 교회. 이 골로새 교회가 있는데 골로새라는 지방이 있는데 거기에는 뜨거운 물이 아니라 차가운 물로 유명합니다. 시원한 물로 유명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의 배경은 그런 것이죠. 이 히에라볼리에서 처음에 뜨겁게 이렇게 뜨거운 온천수가 나왔는데 이 히에라볼리에서 나온 물이 라오디게아로 오면서 흐르면서 어떻습니까? 온천수가 미지근하게 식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사실을, 이 배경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은 잘 들렸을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아마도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보여주고 싶은 신앙의 태도를 잘 설명해 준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뜨겁고 차가운 것은 몸에 좋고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온도로 여겨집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미지근하다는 것은 쉽게 말해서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똑같이 사랑하는 상태라는 것이죠.
둘 다 사랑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외의 것을 함께 사랑하는 혼합주의에 대해서 하나님이 결코 좋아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누누이 확인하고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라오디게아 교회와 성도들을 토해버리고 싶을 정도로 역겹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직 토하지는 않으시지만. 그런데 이 예수님이 토해버리고 싶어하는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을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예수님은 그렇게 마땅치 않게 생각하는데 자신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스스로를. 우리 함께 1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련한 것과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람들은 스스로를 잘하고 있다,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괜찮다는 것이죠. 자신들은 부자이고 어려운 일도 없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이거 복을 많이 주셔서 형통하고 뭐든지 잘 풀린다는 것이죠. 여기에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자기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를 알지 못하는 것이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모릅니다. 이러한 라오디게아 교회를 예수님은 너희들은 그런 것이 아니라 부자가 아니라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영적인 눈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하나님보다 세상을 가까이 하는 그들의 상황이 죄로 말미암아서 영적으로 수치스럽고 처량한 상황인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신의 상황을 모르는 것은 이게 책망을 받은 사람이나 교회의 특성이기도 해요. 전에 살펴보았던 사데교회도 똑같은 형태의 잘못을 하고 있습니다. 사데교회도 어떻게 스스로를 생각했습니까? 스스로를 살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예수님 그들에게 향해서 예수님 보시기에 너희는 죽은 자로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자신의 상황을 몰랐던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항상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항상 자신을 돌아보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냐는 것이죠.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보아서 자신의 상태를 올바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스스로 나는 잘하고 있다, 나는 하나님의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복을 주셔서 괜찮아 라고 무조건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만 여전히 세상도 사랑하고 세상 쾌락도 즐겁고 그것에 참여하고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내가 그런 상태였다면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토해버리고 싶다는 심정이에요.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은 그러한 상태가 우리가 있다면 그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의 18절의 말씀의 권면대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믿음으로 부요하게 하라는 것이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예수님은 토해버리고 싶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여전히 사랑한다는 것이죠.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19절 말씀 읽겠습니다. 다시 19절 시작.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제2 외국어가 시작되잖아요. 무엇이죠? 제1 외국어 영어를 이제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영어 처음 공부를 하는데 이제 단어를 씹어 먹잖아요. 이제 열심히 열심히 먹는데 많은 단어들을 이제 깜지로 써가면서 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기억나는 것이 무엇이냐면 수업 시간이었는지 어떤 시간이었는지 알지는 못하겠는데 좋아하는 영어 단어 중에서 알파벳 순서대로 A부터 Z까지 좋아하는 단어를 한번 써보는 거였었어요. 근데 A부터 뭐 에이스 뭐 이런 거 그런 거나 <laughs> 이렇게 쭉 좋아하는 단어 애플 뭐 이런 거, 사과 좋아하면 그런 것도 쓸 수도 있고 A, B, C 이렇게 쭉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 Z까지 쓰면서 한 가지밖에 기억이 안 나요. 마지막 N으로 시작하는 단어를 제가 아직도 기억합니다. 내가 무엇이라 썼을까요? 네? 나이스? <laughs> 제가 기억나는 단어가 뭐냐면 nevertheless라는 단어였어요. 좀 생소한 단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이에요. Nevertheless가.
이것은 그러니까 역접이죠. 앞의 상황과 아예 반대되는 상황으로 가는, 역전시키는 단어가 바로 nevertheless라는 단어입니다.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황, 그러면 안 되는 상황인데 그것을 하는 거예요. 불가능한 것을 알지만 성패의 결과에 무관하게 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단어를 써서 이 단어의 뒤를 이어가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예수님 입장에서는 어떻다고 했죠? 앞에서 토해버리고 싶은 존재예요. 정말 역겨운 존재로 보여집니다. 사랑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사랑할 수 없는 상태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사랑하십니다. 토해내고 싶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책망하고 징계를 하게 되죠. 사랑이 없다면 이것을 하지 않아요. 아들이 잘못을 하면 징계를 하지 않을 아버지가 없습니다. 만약 징계를 하지 않으면 아버지의 사랑이 없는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죠. 히브리서 12장 5절, 6절과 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사랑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은 아들이 있으리요. 아멘. 오늘 우리는 설교 처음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세상적으로 정말 점수를 매겨본다면 낙제점이라고 했습니다. 교회 중에서도 가장 꼴찌였을 것입니다. 이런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예수님은 토해버리고 싶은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혐오스럽고 고추장스러웠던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오늘 말씀해 보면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빵점짜리로 보일지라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이 시간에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사랑해 주셨는데 어떻게 사랑해 주셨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 20절에 나와요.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누구나 다 알고 있고 외우고 있는 말씀일 것입니다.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 구절에서 우리는 마음을 두드리는 예수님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연상합니다. 문을 두드리는 예수님의 성화, 예수님의 모습 기억나시죠? 저게 좀 생소하죠? 저게 원작이래요. 저 버전에서 여러 가지 지금 수정하고 이렇게 다양한 버전으로 나온 것이죠. 저게 원작입니다. 윌리엄 홀트 헌트라는 사람이 1851년에서부터 53년, 3년 동안 그린 세상의 빛이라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참 인상이 깊죠. 문에는 우리가 알다시피 고리가 없어요. 고리가 없는 문을 가지고 있고, 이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제 입장에서는 문에 무엇이 저렇게 많이 올라가 있어요. 풀들이 무성하게 자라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오랫동안 문을 열지 않았다는 것이죠. 너무 오랫동안 풀이 자랄 정도로 문을 열지 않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또 주의 깊게 보아야 할 부분이 있는데 바로 노크를 하시는 예수님의 손 부분입니다. 잘 살펴보면 십자가의 못자국을 볼 수가 있는데 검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못 박히셨던 예수님이 묵묵히 똑똑똑 이렇게 두드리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그림을 생동감 있게 볼 필요가 있어요. 그냥 그림 한 장으로 볼 필요가 보는 것이 아니라 영화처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약간 우리가 헬라어 원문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20절 말씀에 봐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문 밖에 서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문 밖에 서서라는 단어가 ἱστήμι라는 단어를 썼는데 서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완료형을 썼습니다. 완료형. 쉽게 말해서 예수님이 문 밖에 서 있는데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이미 와 있는 상태였다는 것이죠. 오래전에. 오래전에 와 있는 상태 말이죠. 상태에서 문을 두드리고 있는 것을 표현합니다. 그 다음을 우리가 살펴볼 단어가 두드리노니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단어는 두드리라, 노크하다라는 단어인데 크루오라는 단어의 현재형을 썼습니다. 헬라어에서 현재형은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그 행동을 하고 있는 상태를 현재형으로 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헌트가 그린 문을 두드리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그림 한 장으로 볼 것이 아니라 영화로 보듯이 쫙 펼쳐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떠나 미지근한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토해버리고 싶은 그 라오디게아 교회 앞에 이미 오래전에 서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부터 이미 와 있어서 쉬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끊임없이 두드리신 것이죠. 밤이 깊었지만 문을 열 기미도 없지만 여전히 두드리십니다. 그렇게 두드린 시간이 얼마나 오래 지난지 문 앞에 자라난 풀이 무성히 자라난 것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회개했을 때에 예수님이 그랬다는 것이죠. 회개했을 때에 오랫동안 쉬지 않고 우리의 굳게 닫힌 우리의 문 앞에 서서 묵묵히 밤새도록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마음의 문을 열었을 때 어떤 은혜가 임했는지 여러분들은 다 각자 예수님 자랑을 통해서 한 번쯤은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혹시 토해버리고 싶은 존재가 사람이 있습니까? 저 사람은 예수 믿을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 예수님은 여전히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 문 앞에서 이미 와 계세요. 그리고 지금도 변함없이 그 영혼을 위해서 예수님이 두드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여전히 그 영혼을 사랑하고 기도하고 문을 두드려서 예수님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그토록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사랑하셨는데 그렇다면 교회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19절 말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내가 문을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말씀 마지막에 보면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회개를 하되 열심을 내라라고 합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열정적으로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을 두드리시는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미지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열정을 가져라는 것이죠. 열심을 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회개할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열정과 열정이 만나는 곳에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회개를 하는데 어떻게 해야 열심을 낸 회개가 될까요? 이에 대해서 요엘서 2장 13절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먼저 마음을 다하는 회개의 기도를 드리라라고 요엘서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는 것, 마음을 다하는 것을 말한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형식을 무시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마음을 주께로 돌이켰다면 형식 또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는 요나서에 나오는 앗수르의 회개 과정을 통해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나의 회개하라라는 선포의 말씀에 앗수르 왕은 자신뿐만 아니라 신하들과 백성들, 사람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짐승들까지도 베옷을 입혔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베옷을 입혔다라는 것은 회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금식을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뿐만 아니라 짐승들도 음식을 못 먹게 하고 마시지도 못하게, 물도 마시지 못하게 했다라고 성경은 전하고 있어요. 우리가 금식을 한다는 것은 목숨을 걸 정도로 열심을 낸다는 것이죠. 목숨을 건다는 거예요. 이걸로. 이렇게 열심히 회개를 했을 때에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앗수르를 용서해 주시고 비록 나중에 멸망을 당하지만 당분간은 멸망하지 않게 해주는 은혜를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열심을 품어 회개를 할 때 그 결과가 역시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마음의 문을 열게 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함께 먹고 마실 것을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것이죠. 함께 사실 것을 약속해 주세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이 한 가지 외에 무엇이 더 사실 필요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세상적으로 보면 낙제점을 받은 라오디게아 교회 예수님도 토하고 싶을 정도로 역겨운 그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예수님은 아무리 낙제점을 받은 교회나 성도라도 여전히 사랑하셔서 지금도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 소리를 듣고 회개에 힘써서 마음문을 열게 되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믿고 항상 주님께 마음의 문을 열고 회개할 뿐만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처럼 기도하고 문을 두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